어린 나이에 불우한 가정환경으로 일찍부터 홀로서기를 해야 했던 그에게 먹고 사는 일보다 절박한 것은 없었습니다. 막노동으로 학비와 생활비를 벌어야 했던 그는 첫 직장에서 모은 돈을 섣부른 투자로 모두 날리기도 했습니다. 사회 초년생인 그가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선택한 직업은 숙식이 해결되는 모텔 청소원이었습니다. 그렇게 숙박업계에 첫 발을 뗀 그는 어느새 10조 원에 달하는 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. 그는 바로 스타트업계의 대표적인 흙수저 출신 야놀자의 이수진 대표입니다. 그는 누구보다 뛰어난 빠른 실행력으로 사업의 기회를 포착하고 실패와 도전으로 현재는 숙박 이외에 총 6개 브랜드, 300여 개 가맹점을 운영하는 슈퍼앱으로 발돋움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희망만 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미 실행하고 있습니다. 단 한 번뿐인 우리 모두의 인생, 지금 하나씩 실행하면서 만들어가는 것은 어떨까요?